자, 우리 샤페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휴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자, 이렇게 6월 7일 또 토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또 샤페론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자, 샤페론 최근에 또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게 이렇게 한번 나와줬었는데, 자, 이제 목요일에 이렇게 마이너스 7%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쉬는 날이어 주말이어도 자, 샤페론의 주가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샤페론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샤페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최근에 이제 주가가 올라왔었던 게 아무래도 뭐 코로나 관련된 이런 지금 모멘텀도 있었긴 했지만, 사실 이제 뭐 코로나 관련한 이런 모멘텀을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쵸? 최강주식 채널에서 샤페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사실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뭐다? 요겁니다. 자, 지금 앞으로 40조까지 커져갈 수 있는 요 아토피 치료제 요 시장에서 자, 지금 샤페론이 여러분들 임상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의 요 임상 데이터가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사실 이제 샤페론이라는 회사의 또 추가적인 임상 혹은 여기에서 이제 바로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올 수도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이제 시장에서 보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사실 이게 현금 자산이나 이런 것들을 얼마를 갖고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 결국에 이렇게 신약을 개발하는 신약 개발 회사들은요, 현금 자체가 어느 정도 좀 많이 쌓여 있어야지만 그래야 이제 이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임상 여러분들 이상을 진행을 하는데에도 거의 100억 원에서 150억 원까지의 돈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임상 3상을 진행할 때는 여러분들 거의 500억에서 1000억 원까지의 돈이 들어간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ABL바이오 같은 이런 회사들도 지금 아직까지 여러분들 그 회사의 이런 현금 유보금 이런 것들이 많이 쌓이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이 회사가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지금 임상 실험을 계속 꾸준하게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기술 이전으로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이제 이 회사가 여러분들 어느 정도 현금이 쌓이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이 회사 또한 여러분들 뭐가 된다? 신약 개발 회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 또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금 딱 재무제표를 봤을 때 이 회사에 이제 있는 현금이 거의 한 100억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돈을 가지고 과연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뭐 임상 2상, 뭐 임상 3상을 제가 꾸준하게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거는 거의 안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는요, 이제 얼마 전에 나왔었던 이러한 얘기들, 지금 아토피 치료제 누겔, 자, FDA 2상 파트 2의 국내 첫 환자를 등록을 시켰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을 때, 자, 요번에 나와주는 요 임상 2상에서 여러분들 이제 좋은 결과를 획득을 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기술 이전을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지금 그 가능성이 높은 얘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지금 아토피 치료제 시장이 거의 한 40조까지 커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나와주는 기술 이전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샤페론이라는 회사 지금 굉장히 좀 주가가 하락에 나온 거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 당연히 샤페론이라는 회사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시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려 세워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지금 시장이 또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앞에는 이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대세 상승장이 찾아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이런 상승장에서는 앞에는 매물대들을 소화를 시키면서 이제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진짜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이런 뭐 약간 좀 수급의 움직임을 따라다니면서 매매를 하는 걸 되게 어려워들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일마다 또 영상을 이제 하루 종일 또 촬영을 하면서 자, 이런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6월 7일 여러분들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정말 주식에 관련되는 주요 이슈들을 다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면서 자, 이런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뭐 6월 6일 그리고 6월 5일 그저께도 제가 주요 종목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었는데, 그럼 제가 6월 5일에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면, 자, 6월 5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제가 요 JST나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6분에 메시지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JST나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걸 또 살펴봐야 될 텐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 방에 잘 들어와 계시면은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요 지금 텔레그램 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 방 링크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세요. 그리고 요 링크 받아가셔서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김도훈님께서 11시 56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런 분을 제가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한 분 한 분 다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렇게 김도훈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럼 나도 빨리 잘 좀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이제 다음 주부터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 상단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시고 이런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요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샤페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자, 앞으로 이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모멘텀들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하락에 나온 건 여러분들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를 딱 봤을 때요, 우선은 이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하락에 나왔다가 여기서 딱 이게 딱 돌파가 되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나와주는 거래량으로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싸그리 다 소화를 시켜놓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는 거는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고 이제 물량을 장악을 해버린 상황이다 보니까요, 여기서 이 다음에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여러분들께서 또 주봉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 뭐가 보이냐면요, 엘리엇 파동이 보여요. 지금 여기서 상승 1파, 하락 2파 나왔죠. 그럼 뭐 나와야 돼요? 상승 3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상승 3파가 나올 때는요, 상승 1파에서 나왔던 길이보다 1.5배가 더 나온다라는 게 바로 엘리엇 파동의 이론이니까, 그럼 이 다음에 상승 3파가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앞에서 나왔던 상승 1파의 길이가 얼마나 했는가, 이런 걸 우리가 또 살펴보게 되면은, 자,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저점이 어디에서 나왔느냐라고 했을 때는 여기 한 1480원이 됐고요. 그리고 고점이 5,900원이다 보니까 이걸 빼보면 되죠. 자, 이제 5,900원에서 1,480원을 뺐을 때는 4,420원이 나오고요. 곱하기 1.5를 하게 되면은 6,630원이 나옵니다. 자, 근데 6,630원이 나왔을 때 샤페론이 요 앞에서 이제 형성됐던 저점이 얼마인가를 딱 봤을 때는요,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얼마? 2,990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2,790원. 그러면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6,630원에다가 요 2,790원을 우리가 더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9,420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금액이 이제 샤페론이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upside가 굉장히 좀 많이 남아있는 상황, 거의 뭐 지금 3배 정도의 상승 upside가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내가 그럼 확실하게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확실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샤페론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제가 이렇게 샤페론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샤페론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샤페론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도 샤페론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샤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샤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샤페론에 대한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샤페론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